네, 응용 독해 또 뉴욕 타임스를 가지고 간단간단하게 어, 강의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어, 좀 하다 보니까 이거 수준이 낮은 사람들, 그러니까 아주 기초적인 사람들도 대상으로 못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아주 기본적인 것도 좀 얘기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문장 분석이라고 그럴까요? 그러니까 문장이 무슨 형식이고 뭐 품사가 뭐고 하여간 좀 자세하게 기초적인 거를 좀 어, 수준이 높으신 분들은 따분할 수 있을 텐데요. 어쨌든 그런 식으로 응용 독해가 된다라는 것은 독해가 독해로 끝나는 게 아니라 writing을 할 때 실력이 되게 해주는 그런 독해잖아요. 그죠? 예. 자, U S voters believe winner of election should fill court vacancy, poll shows 그랬어요. 자, 제목을 다는 거는 여러분들 좀 많이 신경을 써서 어, 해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언젠가는 이런 제목을 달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기능어들은 소문자, 중요한 말들은 다 대문자가 된다 그랬죠. 그래서 of 같은 거는 소문자가 된 것이 보이고요. 그 다음 내용은 어떻습니까? 지금 이제 어, 미국의 대선이 가까워지니까 지금 선거에 대한 얘기를 좀 어, 그런 기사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지금 투표자들이 믿기를 이번 대선이죠. 여기서는 election이라는 거는 원래는 사실 the election 그래야 되는데 뭐 the 같은 건 좀 많이 빠집니다. 아무래도 이게 인쇄물이다 보니까 특히 신문 같은 데서는 관사 같은 것들이 꼭 필요하지 않으면은 뺄 수 있습니다. 그다음 또 대문자가 됐으니까요. 그죠? 예. 어쨌든 이번 선거에 승리한 사람이 지금 그 대법관이 한 분이 죽었죠. 여기 지금 아, 루스 베이더 긴스버그라는 그 대법원 판사가 지금 죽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 공석이 됐는데 그거를 채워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직 대통령이 아니라 다음 차기 대통령이 이걸 채워야 된다라고. Poll이라는 거는 이제 이거 뭐야, 그 여론조사는 poll 투표인데 원래는 여론조사가 이렇게 보이고 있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A majority of voters believes the next president should fill Justice Ruth Bader Ginsburg's Supreme Court seat. 그랬어요. A New York Times Siena College poll shows 그랬어요. 그러니까 뉴욕 타임스하고 시에나 대학이 공동으로 조사한 그런 poll, 역시 뭐 survey 정도 아니면 뭐 조사죠. 뭐, 예, survey. 예, poll은 여기서 survey죠. Survey가 보, 보여주듯이. 예. 자, 여기서 일단은 어, 형식 같은 걸 좀 꼭 다루고 가겠습니다. 주어는 뭘까요? 주어는 여기서 majority가 주어죠, 그렇죠? 명사가 주어가 되니까요. 그냥 of voters는 당연히 전명구, 전명구는 주요사가 될 가능성은 이제 형용사구가 보어로 된 경우 딱 한 경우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많지 않겠죠. 그다음 believe가 주동사겠고요. 그다음에 believe 다음은 대개 that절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 that이 생략된 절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the next president, 여기서 또 그 that절 속에 주어가 president죠. 그다음에 동사가 또 와서 should fill Justice Ruth Bader Ginsburg Supreme Court seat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 Justice 판사죠. 그다음 Ruth Bader Ginsburg Supreme Court, 그러니까 대법원 어, 판사인 루스 어, 베이더 긴스버그의 자리 seat를 어, 채워야 된다 이런 얘기죠. 라고 믿는데, 네. 그러니까 대부분의 투표자들이 믿기를 차기 대통령이 그거를 채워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도널드 트럼프가 지금 임명하려고 그러는데 그게 아니라 아, 다음 대선에서, 왜냐하면 지금 이게 음, 굉장히 보수 쪽으로 기울어지고 있거든요. 그렇죠? 안 그래도 보수 쪽이 강했었는데 지금 이 자, 어, 자유진영, 진보 진영의 이 어, 베이더 긴스버그가 죽었기 때문에 지금 당연히 그 다음에 또 지금 물망에 이루고, 오르고 있는 사람이 지금 뭐 낙태도 금지하는 아주 굉장히 극우적인 성향을 가진 그런 판사를 이미 지금 지명한 걸로 얘기가 나왔죠. 그렇죠? 아마 지명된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 이제 청문회 같은 걸 아직 거치긴 거쳐야 되겠지만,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장 분석을 해보면 a majority가 주어예요. 그럼 내용상으로는 그렇진 않지만 하여튼 형식상으로는 majority가 명사로 주어가 됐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하나 문법적인 거를, 이건 제 생각엔 실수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글을 잘 쓰는 기자들도 Standard English의 그 그러니까 전통 문법에는 약합니다. 그래서 요건 여러분들 한번 같이 생각을 해보세요. 왜냐면 저도 쭉 혹시나 하고 찾아봤는데 옛날 이 특히 시, 이 academic한 쪽에는 아직 글을 아직 못 찾아봐서 당연히 그쪽에선 당연히 이거는 틀린 걸로 다 나와 있기 때문에 항상 토플이라든지 에스에이티라든지 지알이든지 이런 걸 가리킬 그런 그런 문장에는 별로 안 보였던 건데 여기는 보이네요. 그래서 시사성 있는 신문들이나 이런 저널리즘 쪽에서는 그 school grammar처럼 아주 strict한 standard를 가지고 아, 있지 않습니다. 그냥 뭐라 그러나 하여간 그 사람들이 나름대로 쓰는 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그래서 어쨌든 여기 보면요, majority 같이 이런 부분을 나타내는 말, 전체, 뭐 특히 분수 같이 half라든지 one third라든지 a quarter라든지 이런 부분을 나타내는 말들의 수의 결정은 그 of 다음에 오는 그 그게 오, 그런 단어가 오고 of 다음에 오는 단어들이 countable이냐 uncountable이냐에 따라서 정해져요. 예를 들어서 아, 이 컵 안에 있는 물 그러면은 그 어, half of the water, half of the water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water가 어, 그 uncountable noun이죠. 물질 명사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a half는 단수 취급이 돼서 뒤에 as is가 오게 돼 있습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어, half of the apples in the box 그랬어요. 그럼 그 박스 안에 있는 사과들의 반 그랬어요. 그러면 그럴 때는 apples가 s가 붙었으니 당연히 countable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렇죠? 예, 당연히 사과는 countable이고요. 그러니까 그 박스 안에 있는 사과의 반이, 그러니까 그건 당연히 두 개 이상이겠죠. 그렇죠? 예. 물론 이런 경우는 있습니다. A half of an apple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거는 한 사과의 반쪽이니까 당연히 단수 취급이 되겠죠. 두 개도 안 되고 일단 한 개도 안 되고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애플 자체 단어가 countable이라고 하더라도 그 의미를 파악하셔야 돼요. 예. 두 개 이상 중에서 반인지 아니면 그 하나를 놓고 쪼 짜게 가지고 하나인지 아, 반인지 예, 그거를 알아야 되겠죠. 자, 그래서 보세요. voters라는 거는 투표권자들이에요. 그래서 a voter of voters, a majority of voters. 그러면 이건 당연히 뒤에 voters가 s가 붙었단 말이에요. countable이고 복수가 됐어요. 그럼 당연히 majority는 복수 취급이 돼서 believes가 아니라 believe가 돼야 됩니다. 네, 그래서 근데 가끔 그 대다수와 다수와 소수를 비교해서 a majority, the minority, the minority 해가지고 그 자체를 그 개념으로, 즉 다수라는 개념, 소수라는 개념, 그렇게 되면 그건 countable이 아니에요. 이제 그런 식으로 내용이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까다로운데 그 부분이. 근데 이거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뭐 이렇게 까다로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당연히 이거는 여러 가지 문법적으로 majority voters believe, believe가 맞는 걸로 저는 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거는 몇 형식인 문장인가요? 그러면은 believe가 타동사예요. 그 다음에 that절 목적어 왔어요. 그렇죠? 일단 큰 틀 안에서는 주어 majority, 그 다음에 타동사 believes, 그 다음에 that절이 목적어. 삼형식 속에 또 that절 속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나요? The next president should fill, 역시 fill이 타동사예요. 그래서 fill Justice Ruth seat 그랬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것도 삼형식, that절 안에 있는 것도 역시 삼형식이죠. 그렇죠? 예. 그 다음에 a New New York Times 어, 어, New York Times Siena College poll shows. 이건 어때요? 이것도 사실은 shows that이 생략된 거죠. 그러니까 원래 전체 큰 문장은 어떻게 됐어요? A New York Times Siena College poll shows that. 그러니까 that절이 앞에 있었던 겁니다, 원래는. 이 그게 맨 앞으로 가고 그 다음에 a majority of voters believes the next president should fill Justice Ruth Bader Ginsburg's Supreme Court seat. 이렇게 됐어야 되는 문장인데 그러니까 이제 큰 주절을 뒤로 빼서 컴마로 빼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저 이거는 사실 그러니까 큰 주절 속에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 뉴욕 타임스 시에나 컬리지가 주된 제일 주된 주어죠. 그렇죠? 그 다음에 that절 속에 that이 생략되고 그 안에 majority가 또 주어가 돼 있고 그 주어를 가지고 있는 문장 속에 또 that절이 또 나와서 그 다음에 그 president, next president이 또 주어가 되는 이게 세 겹짜리 그러한 어, 문장이네요. 그렇죠? 예. 근데 사실은 이제 이렇게 세 겹짜리로 show, 어, shows that, 그다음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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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이런 게 좀 보기 안 좋잖아요. 그래서 이제 majority 중요한 거를 그렇게 얘기하고 그다음에 이제 매, 저, 전체 겉으로 드러났던 그, 그 that절을 뒤로 빼서 컴마를 이렇게 해놓은 도치를 시켜버린 그런 형태입니다. Joe Biden retained a lead over President Trump, forty-nine to forty-one percent 그랬어요. 조 바이든이 어, 민주당 후보죠. 어, retain이라는 건 유보했다, 그러니까 보유했다, maintain이죠, 그죠? 유지했다. 아니면 어, 하여간 유지했다 이런 얘기예요. 리, a lead니까 선두를 유지했다는데 왜 여기 a가 붙었을까요? 네, 선두라는 거는 여러 가지 선두가 있을 수 있어요. 뭐에서의 선두, 뭐에서 그, 그, 그 poll에 따라서 다릅니다. 그러니까 그 리서치 하는 거에서 survey 하는 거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이제 또 이게 또 엎치락 뒤치락 바뀔 수도 있고요. 예, 그래서 a lead가 된 거고요. 그다음에 over over President Trump, 그러니까 President 어, 어, 트럼프 대통령보다 몇 배, 어, 몇 어떤 어떤 비율로 forty-nine to forty-one percent, 사십구 대 사십일 퍼센트의 격차로 지금 선두를 유지했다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